준비해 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요 24 힘을 주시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24 힘을 정말로 받아 누리고 실현시키는 증인들이 되시면 참 평안은 당연히 오겠죠. 하나님이 힘 주시는데 당연히 참 평안을 누릴 수 있겠죠. 그리고 참 행복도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는 겁니다. 24 여러분들이 힘을 얻고 참 평안하고 참 행복하다면 여러분들은 그냥 보이는 세계가 아니라 영적 세계의 사령관으로서의 사명을, 소명을 감당할 수 있겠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치유할 수 있게 됩니다. 왜? 세상에 이런 사람들은 없어요. 이렇게 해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게 되어지는 사람은 저와 여러분뿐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이걸 위해서 주셔서 뭐 하게 하시려는 거냐? 이제 영적 사령관, 영적 세계의 치유자, 영적 세계의 파수꾼으로 세우신 거죠. 이걸 왜 주시냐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에서 영적 세계의 파수꾼으로서 쓰시려고 하나님이 이걸 주시는 겁니다. 이걸 주셔서 잘 먹고 잘 살라고 주시는 게 아니고 영적 세계의 파수꾼으로서 정말로 모든 현장을 살리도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음의 장벽 세 번째입니다. 사단은요, 지금도 존재하고 있죠. 이 사단은 예수 이름으로 끝났지만 12가지 전략을 가지고 계속 사람들을 속이고 사람들을 계속 미혹시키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 빠진 사람들은 뭐 합니까? 심각하게 영계와 소통을 하는 일들을 하죠. 주술을 외우고 주문을 외우고 명상을 통해서 뭔가 자꾸 영적 세계에 대한 그 갈망을 계속 자기들 나름대로 해보려고 하죠. 그러나 그들이 하는 거는 이 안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진짜 영적 세계의 파수꾼으로서 여기에 빠져있는 자들을 살려내야겠죠. 이 사람들이 지금 자기들 나름대로의 영성 운동 가지고 영적 통합하려고 하죠.
이걸 지금 버리면서 기독교만 구원 있다고 하지 마라. 모든 종교에 구원 있다. 다원론을 주장하는 이걸 이제 법으로 만들어서 교회에서 예수만이 구원이다, 다른 종교에 구원 없다라는 소리를 못하도록. 우리는 이제 그런 시대가 앞으로 올 겁니다. 얼마 전에도 그런 일들이 있었죠. 차별이라는 약간 비호감의 단어를 가지고, 차별이 아니죠. 분별하는 거죠. 우리는 어떻게 사는 겁니까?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다른 걸로 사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믿음이 우리를 살리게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종일종일 쉬시지 않는 하나님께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24 여러분들에게 이 힘과 참 평안과 참 이 행복을 주시고자 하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종일종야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워서 하나님으로 쉬시지 못하게 만드는 빛의 파수꾼이 되어지시는 겁니다. 에스겔 3장 16절에서 21절에 보면 네 옆에 있는 사람에게 복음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람의 핏값을 너에게 물을 것이다. 그러나 네가 복음 증거하면 그 사람에게 물을 것이다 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를 진짜 복음 전달자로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사실. 그러니까 우리 힘으로 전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을 성취하신 그 답을 가지고 빛 대신 그리스도로 우리가 빛을 선전하는 증인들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거죠. 아니, 사람들이 믿음의 장벽 했을 때 뭐가 잘 안 되냐? 복음 전달하는 거, 복음을 누리는 게 잘 안 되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이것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안테나. 그렇죠? 요즘 저희 딸들도 와이파이 찾고 다닙니다. 와이파이가 뭔지를 알아요. 와이파이가 있어야 자기들이 원하는 이미지를 다운받아서 프린트를 해서 그림을 그릴 수 있으니까. 그건 대단해요. 요즘 애들은 이 손가락 놀림이 키보드보다 더 빠르잖아요. 믿음의 안테나, 뭔 말입니까? 보좌를 움직이는 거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과 소통하기 위해서, 보좌와 소통하기 위해서 이 진짜 망대를 세우는 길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모든 사람 살리는 등대. 여러분은 하나님과 소통하는 망대를, 사람 살리는 등대를 세우는 존재예요. 모든 사람을 뭐 하는 겁니까? 구조하는 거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이 응답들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도 이 부분을 두고 절대 배경을 확신하셔야 돼요. 이제 조금 있으면 이번 주에 이제 주일날 성탄절 예배를 드리는데, 어느 날 예수님께서 오신 게 아니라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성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시간에 오순절날 보내심을 받은 거죠. 특별한 오순절이 아니라 늘 있었던 오순절이었는데 하나님의 시간표 가운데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다시 오실 예수님 또한 우리 속에 성령으로 함께 하시다가 오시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이 태어나고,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께서 죽으셨다 부활하시고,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께서 승천하셨다가 재림하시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영세전부터 영원까지 계셨던 분이 하나님의 시간표 가운데 임하는 겁니다. 그 여러분들의 이 축복, 누려야 될 축복이 뭡니까? 성삼위 하나님은 원래 계셨고 영원하십니다. 이걸 딱 누리셔야 돼요. 이걸 못 누리면 신앙생활을 여러분들은 자꾸 보이는 것에 끌려서 할 수밖에 없겠죠. 성막과 세절기. 그래서 우리는 원래 있었던 축복입니다. 그리고 보좌의 축복. 원래 있었고 영원한 절대 배경을 항상 누리셔야 됩니다. 이 축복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부활 메시지. 예수님께서 모든 족속으로 만민으로 땅끝까지 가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이 우리에게는 이제 393으로 실현시키는 미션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축복을 여러분 절대 놓치지 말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절대 배경을 가졌다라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두려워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죠. 절대 내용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저와 여러분 빛의 축복을 받은 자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에서 3절 창조의 빛, 이사야 60장 1절에서 2절 회복의 빛, 요한복음 1장 11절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오셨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습니다. 말씀의 빛. 그리고 이것이 우리 안에 임해야 되는데 창세기 1장 27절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생명 속에, 창세기 2장 7절 우리의 영혼 속에, 창세기 2장 18절 우리의 삶 속에 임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절대 내용을 가지고 우리들은 절대 응답을 받는데, 응답 중에 응답이 뭐냐? 이 세상에 그 누구도 흑암을 이길 수가 없죠. 여러분들은 흑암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흑암을 결박시킬 수 있죠. 흑암을 무릎 꿇릴 수 있는 존재예요. 로마서 16장 20절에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그 말씀 주시면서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이 사단을 너희 발 아래에 상하게 하시리라라고 하셨죠. 오늘도 현장에 분명히 흑암의 조직이 있습니다. 완전히 결박시키고 무릎 꿇리는 사단이 있을 수 없는 그 절대 응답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이 응답을 가지고 왜 237인지 누리게 되죠. 이때부터 237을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237개 나라 살릴 수밖에 없는 절대적인 응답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뭐 하는 겁니까? 이 절대 배경 가지고 보좌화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 축복을 누리는 거죠. 그래서 이거 보좌를 시키는 기도의 파수꾼. 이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재창조가 일어나요. 허황된 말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자기들 나름대로 작품을 가지고 재창조의 역사를 보이잖아요. 근데 우린 그 정도가 아니라니까요. 모든 것을 회복시키는 창조 원리를 가지고 모든 것을 회복시키고 하나님을 나타내는 재창조의 역사를 누리는 거죠. 여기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에서 일어났던 이 축복을 나에게 또 보좌화시키는 응답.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기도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열심히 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생명 걸어야 될 것을 알고 정확히 가야 되는 거죠. 여러분의 산업을 교회화하는 파수꾼, 교회화하는 파수꾼. 여러분 모든 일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이 역사를 우리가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를 교회화하고 산업을 또 보좌화하는, 나를 보좌화하고 산업을 보좌화하는. 그냥 우리가 할 거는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것뿐이죠. 그래서 교회와 산업이 뭐가 되는 거냐? 세계화되는 것. 이때 시공간 초월의 응답이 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계를 보좌화하는 거죠. 전 세계를. 이렇게 되도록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절대 놓치지 말 거. 하나님이 누구에게 24 힘을 주시고 참 평안을 주고 참 행복을 주시냐? 영적 세계의 파수꾼의 소명과 사명을 아는 자에게. 이렇게 되면은 반드시 세상이 감당할 수 없고 세상이 당할 수 없는 전무후무한 것이 여러분에게 딱 생깁니다. 언약이 각인되는 거죠. 이게 우리의 수준입니다. 말씀으로 모든 걸 편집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모든 당황스러운 것들 편집하는 거예요. 이게 다락방이에요. 내게 일어난 일들을 말씀으로 편집하는 거예요. 말씀 운동이 일어나는 거죠. 어제도 다락방 하는데 청년이 현장에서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들을 말씀으로 재해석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답으로 편집하고 이렇게 보내왔어요. 읽으면서 보니까 가장 감사한 게 뭐냐면 본인이 말씀이 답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 말씀만이 우리에게 사는 길입니다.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얻은 답을 가지고 누리는 거죠. 그러면 이때 그 답을 가지고 누리면 설계가 되어지죠. 어떻게 우리가 앞으로 살아야 될지도 다 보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다예요. 그러면 작품이 나오게 돼 있어요. 여러분 하시는 일마다 작품이 나오죠.
그래서 디자인하는 인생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뭔가 어떤 사소한 일들마다 시비에 걸리고 막 속는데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위에서 영적 세계의 파수꾼에게 주시는 24의 힘과 참 평안과 참 행복을 누리셔서 정확한 보좌화의 응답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들에게 남은 미래를 준비하는 해야 될 이유를 알게 하시고 또 우리가 넘어서야 될 믿음의 큰 장벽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가는 곳마다 나를 보좌화하고 또 산업을 보좌화하고 정말 전 세계를 보좌화하는 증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에 일어나는 일들을 하나님 증거로 가지고 주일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되는 그 삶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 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만남, 모든 사건, 모든 문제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하시고 이미 영세전부터 영원까지 계신 성삼위 하나님의 절대 배경을 가지고 다스리는 모든 증인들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영적 세계의 파수꾼 머리 위에, 온라인 생방송 현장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